우리가 이제 병원에 오셨은 환자분들한테 쓰는 척도가 있고요.
네.
아, 이 이제 씨이에스디 척도는 정상인을 상대로 해서 어, 개발된 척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총 이제 이십 문항이 되지요.
음. 네.
그래서 점수를 보시게 되면 이십일 점부터 중등도 우울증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네.
말하자면 이십 문항 중에 가끔에 해당되는 항목이 일 점입니다. 다 일 점으로 기재를 하게 되면 이십 점이 나오겠죠.
그렇죠.
이십 문항이니까요.
네.
그중에서 하나라도 자주라고 대답을 하게 되면 그때는 중등, 중등도의 우울증으로 어, 진단이 내려집니다.
네. 네.
그래서 어, 경증 우울증인 경우에는 비교적 주변 사람의 도움이라든지 어, 약물 치료가 아니더라도 어, 정신치료, 상담 치료를 받, 받게 되면 도움을 많이 받게 됩니다.
음. 네.
그런데 어, 이십일 점 이상으로 체크가 된다면 어, 병원을 방문해서 또 내가 지금 극복할 수 있는 상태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